말실수 없이 품격 있게 말하는 공식 다섯 가지. 품격 있는 대화는 작은 표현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정중한 말투였음에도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었던 경험이 있다면 그건 표현 방식의 미묘한 어긋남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말실수 없이 품격 있게 의견을 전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제 생각엔요보다는 한 가지 제안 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말하면 내 의견을 주장하기보다는 상대의 여지를 존중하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근데요 라는 말은 듣는 사람에게 반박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대신 한편으로는 이런 관점도 있더라고요. 라는 표현은 대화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갑니다. 다름을 인정하며 말하는 태도는 대화 수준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셋째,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라는 직설적인 부정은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땐 혹시 이런 방식은 어떠세요? 대안을 함께 제시하는 말투는 건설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넷째, 모르겠어요 라는 말도 상황에 따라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같은 뜻이라도 한 번 더 확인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하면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겠습니다 라는 짧은 대답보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보겠습니다 라는 말은 진심과 의지를 전달하며 훨씬 따뜻하게 들립니다. 말투는 습관이고 습관은 결국 한 사람의 품격을 만듭니다. 오늘 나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 대화가 되기를 바랍니다. 명언 스냅이었습니다.